세관 신고서 통과하고 세관을 통과하고, 그지? 우리 이제 드디어 비행장 출국 밖으로 나왔습니다. 그리고 보안 검색대 통과 후 이카통 카드를 사기 위해서 우리는 옵니다. 여기 줄 서야 되는 거 아닌가?
세계
이카통 카드 3 그런 거 찍어야지. 알겠니? 지하철 안으로 들어왔습니다. 되게 천천히 문을 여는구나.
중국이잖아. 만만해. 한국 같으면 문 빨리 안 연다고 많이 뭐라 그러지.
동직문 도착.
동직문에서 2호선을 타고 2호선이 2호선 타고 동북문에서 가면 돼. China Line 2. Thanks.
지하 에스컬레이터에 올라와서
이거 나가는 거 아니야?
한
2호선하고 버스하고 3호선이
찍고 나가야 되네. 이카통 찍고 일단 나와서 2호선을 타러 갑니다.
이쪽으로 가야 돼.
아, 일로 가. 1호선으로 갈아탈 것.
휴대폰을 누가 뒤에서 남편 휴대폰을 뺐다고, 누가 손으로 쓱 뺐다고 합니다.
빠진 게 아니고 뭐.
이제 1호선 타는 거야? 이제 1호선을 타러, 1호선 타러 갑시다.
1호선.
저기 있네, 1호선. 어디?
여기 있네요. 지금 여기서 동단으로 해서 그 다음에 왕푸징이라고.
가자, 가자. 왕부정역에 도착. 두 구역 만에 왕부정역에 왔습니다. 이제 나가서 우리 숙소를 향해서 갑니다.